이제 뭔지 너무 궁금하시죠?
아, 궁금해요, 궁금해.
자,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짜잔!
예?
아하.
이거 생선 껍질 아니에요?
아, 저거 튀겨 먹으면 진짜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어머, 이거 생선 껍질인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보통 콜라겐 하면 돼지 껍질, 뭐 닭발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요.
닭발. <laughs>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콜라겐을 채우는 방법 바로 생선 껍질입니다.
음.
닭발, 뭐 돼지 껍질 이런 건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생선 껍질에 콜라겐이 있다? 이걸로 콜라겐을 채운다는 얘기는 정말 새로운데요?
음.
사실 이렇게 육류 콜라겐으로 노화를 막는 효과를 보기는 실제로 어렵습니다.
음.
매일 이런 식품들을 일정량 섭취하기도 어렵고 분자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 피부에 거의 흡수가 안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류 콜라겐이 체내 흡수가 더 잘 된다 이런 얘기시죠?
네, 육류 콜라겐은 어, 아미노산이 삼천 개 이상 모여져 있는 아주 고분자 형태이고요. 어류 콜라겐들은 아미노산이 삼십 개에서 백 개 정도 결합이 되어 있는 저분자 콜라겐입니다. 아무래도 분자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인체 흡수도 더 잘 되고 또 피부 세포의 세포막의 미세한 틈으로 흡수가 되는 것도 더 쉽습니다.
예.
실제로 육류 콜라겐의 흡수율은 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고요. 반면에 어류 콜라겐의 흡수율은 팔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무려 사십이 배 정도 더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휴.
오, 절반 가까이.
분자 크기가 작을 때 음. 세포막 통로로 이동하기가 좀 용이하다. 뭐 이렇게 저희가
음.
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분자 크기가 작으면 이동도 쉬운데 흡수도 잘 됩니다.
아.
네. 수용성 어류 콜라겐은 아미노산 사슬이 훨씬 짧아서 우리 몸의 혈류나 피부로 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잘게 쪼개진 펩타이드 콜라겐은 모세포를 모으고 진피 내의 콜라겐도 증가를 시키고 또 콜라겐 분해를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네. 네.
쥐에게 효소 분해를 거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먹이고 체내 변화를 관찰했더니 이십사 시간 내에 전신 곳곳에 흡수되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사실 얼굴이 조금만 칙칙해도 어, 얼굴이 왜 그래? 무슨 안 좋은 일 있니? 음. 십 년은 늙어 보여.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음. 노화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피부인데 이 콜라겐을 먹으면 이 얼굴 피부도 좀 화사하게 젊어질 수 있을까요?
그럼요. <laughs> 콜라겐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면서 탄력도 조절해주는 기능을 수행하는데요.
아하. 어.
한국식품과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콜라겐을 섭취했을 때 피부 조직과 세포의 손상을 완화시켜서 피부 주름과 보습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보고됐습니다.
아.